자, 그럼 지금부터는 두 전문가들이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에 대한 AS를 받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 종목으로는 상한 김용덕 전문가의 종목이죠. 가온미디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온미디어 이 종목은 흐름 어떻게 좀 체크를 하고 있으신가요?
우선 오늘 양봉이 나왔어요. 예, 양봉이 나왔다 보니까 이제 상승 전환 신호는 좀 기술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이제 업종 같은 경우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미래 성장 업종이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렸죠.
맞아요.
AI 기반의 뭐 셋톱박스인 뭐 기가 지니를 비롯해가지고 어떤 시스템 통합 트렌드인 프로그램 트렌드 쪽을 이제 보유하고 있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XR 관련된 이제 메타버스 그런 영역 부분들 사업을 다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방면이 먼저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었던 것 같습니다. 차트상으로 12월 중에 굉장히 좋은 반등이 올라왔었고 이 흐름에서 이제 메타버스 트렌드 축을 좀 더 많이 탔던 것 같아요. 그런 흐름에서의 상승력이 잘 나오다가 한 일주일 반 정도 눌러주는 흐름이 나왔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얘만 혼자서 밀린 건 아니고 시장이 이제 그 시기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조정 부분들을 보였다는 거죠. 사실 12월이라는 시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월초부터 월 말까지 계속 조정이죠. 차트 보시면 우하향 차트가 나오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조정이 이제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도 가온미디어는 우상향 추세가 나오다가 조금 눌러줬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특별하게 시장에 악재가 될 만한 요인, 등치 있고 큰 요인이 국제적으로 나올 만한 구간대는 이제 아니라고 좀 볼 수 있거든요. 오히려 이제 1월 달 넘어가더라도 나올 수 있는 어떤 금리 인상의 압박은 월 말과 다음 달 초 사이에 회의가 열리는 거다 보니까 중간 지표에서의 충격이 나오지 않는 이상 주가를 조정으로 흔들 만한 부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뭔가 부담되는 요인이 많았다고 친다면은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시장도 좀 반등으로 어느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시장이 반등 분위기를 잡았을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섹터 중에 하나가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여러분들한테?
메타버스 섹터라고 항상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가온미디어가 오늘 양봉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제 다시 시세 발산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이제 8,000원에서 9,000원 사이 파동, 목표 주가가 이제 8,500원 정도가 있으니까 그 파동을 아마 이번 주 남은 거래일과 다음 주 거래일, 다음 주 이제 신년 초 거래일 사이에 보시면 목표 주가 달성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부담 없이 편안하게 갖고만 계시면 된다라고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온미디어는 말씀드린 목표가 8,500원까지 부담 없이 홀딩 가능하다라고 말씀해드렸고요. 다음으로는 그럼 초록뱀 미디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뱀 미디어, 이 종목은 어떻게 보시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laughs>
<laughs> 저번에도 제가 물어봤던 것 같은데 이 종목이었죠?
네. 그러니까요.
어떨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또 재밌는 드라마가 하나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요?
아, 올라갈 것 같은가요, 그럼?
그러면 올라가겠죠?
갑자기 장대양봉?
뭐 그런 거, 네.
예, 우리 앵커님이 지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갑자기 장대양봉이 나온다고 합니다.
<laughs> 네.
저도 그럴 것 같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 이제 믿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이제 업종은 나쁘지 않아요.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가 갖고 있는 업종이 뒤에 미디어가 있잖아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지금 중국이 뭐 방역 완화 한다고 했죠. 한한령 해제돼가지고 우리나라 영화라든지 드라마들이 중국 내에서 반영이 시작되고 막 이런 얘기 들리고 있잖아요. 결과적으로 위드 코로나가 진행되면서 우리나라의 드라마나 영화를 제작 또는 연결선상으로 그 기술적으로 도움을 주는 애들이 시세 흐름이 상당히 강력하게 나오는 애들이 많단 말이에요. 11월부터 12월까지. 그죠? 그런 흐름 부분에서 미디어란 명칭이 들어가 있는데 중국발 관련된 이런 코로나 봉쇄 완화 효과는 우리나라 K미디어가 중국 내에서 좀 더 또 활성화되게 또는 그동안 개봉 못했던 영화들이 실제 개봉될 수 있게 그동안 들어가지 못했던 드라마들이 들어가면서 인기를 끌면서 관련주들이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뭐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 다양한 뭐 넷플릭스를 포함한 이런 영역 부분들에서 기본적인 사업 영역을 크게 구사하고 있고 또 TV 기반 모델도 역시 같이 갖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성장성 면에서는 뒤떨어지지 않는다. 다만 차트가 지금 좀 예상보다는 더 내려오면서 직전 저점 어떤 쓰리바닥을 잡으려고 시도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 보니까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흑삼병이에요. 그러니까 흑삼병에서 양봉이 나오면은 저점 잡고 이제 올라가는 건데 추가 터치를 저점을 해주고 갈 거냐 아니면 안 해주고 갈 거냐의 차이가 될 것 같아요.
괜히 이 종목 혼자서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이유가 있지 않는 이상 1만 원은 절대적 지지 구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떨어지더라도 거기 터치하면 아까 우리 앵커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아마 1, 20% 장대 양봉 나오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갖고 계시면 도움될 만한 그런 수익 날 수 있는 위드 코로나 업종 관련주를 드린 거니까요. 지금 조금 손실 중이어서 아쉽다고 생각되시는 분들 편안한 마음으로 들고 계시면 되겠고, 오늘도 이제 노란톡방에 질문해 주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노란톡방 열심히 들어오시겠지만 거기서 초록뱀미디어 조금 더 사도 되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들을 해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정확하게 확답은 제가 드릴 수 없었어요. 왜? 기본적인 부분에서 관리는 해드리지만 리딩을 해드리는 관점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비중이 평소 종목 단기 비중보다 적다면은 편입은 더 가능하지 않겠느냐. 왜? 평단이 낮아지고 어차피 올라갈 종목이니까 그런 식으로 checking을 좀 해드렸다는 거 참조하시고 우리 노란톡 안 들어오고 계신 투자자분들도 참조하셔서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골프존 흐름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존은 뭐 크게 밀리는 거 없이 상승 추세를 잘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오늘 좀 깜짝 놀랐어요.
왜요?
네, 장중에 장대 음봉이 딱 나오면서 음봉장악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어제까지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는데, 예, 그래서 야, 골프 치는 사람 많나 봐.
<laughs> 아, 네. 아. <laughs>
역시나 뭐 우리나라 골프 인기가 많으니까 이제 실적이 좋아지니까 그런가 보다 이랬는데 오늘 음봉 치는 거 보고 야, 사람들이 골프를 갑자기 안 치기 시작하나?
음. 어.
이거 사람들이 이제 골프장 이런 데 안 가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장중 해프닝 이후에 다시 양봉 장악 형태 위까지 강력한 밑꼬리를 끌어주더라고요.
음.
오히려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이거는.
음.
음봉을 여기까지 갔다가 좀 비어를 쓸게요. 쳐박았는데 이거를 다시 양봉 끝까지 올렸다는 얘기는 누군가가 안 떨어지겠다고 대놓고 올렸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런 봉 차트가 나온 뒤에 상승 차트는 양봉 몸통이 굉장히 두껍게 형성되면서 올라가는 차트가 형성될 확률이 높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내일 거래일 이후부터 남은 거래일, 내년 거래일에는 한번 상당히 강하게 찔러가는 그런 흐름 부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 꼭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사상 최대 실적주인데 지금 신고가를 뚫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장 영향 때문에 바닥 국면으로 내려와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15만 원 위쪽으로 가는 것도 앞으로 추세상으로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죠. 제가 괜히 목표 수익률을 30%를 드린 게 아니에요. 길게 보더라도 알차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를 강조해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편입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사실 이 종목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마음 편안하게 어차피 우리가 중기로 보자고 들어간 거니까 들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음.
골프존은 지금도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고 15만 원 이상까지 가능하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계속해서 안정적인 흐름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으로 인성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성정보는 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고 있으신가요?
네, 요거는 이제 완료가 된 종목이라 사실 짧게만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진행 중인 종목이 중요한데, 자, 차트를 바로 볼게요.
알겠습니다.
어차피 그 헬스케어 관련 종목이란 거 아니까. 자, 차트가 1,900원 찍고 양봉이 오늘 나왔죠. 근데 4% 넘는 양봉이 나오면서 상승했던 종목 중에도 상당히 높은 상승률에 속하는 상승이 나왔어요. 전에도 1,900원 찍고 나서 2,300원 올랐죠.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이제 보이죠. 매수를 하시라는 얘기는 아니겠지만 반등이 추가적으로 나올 거다라는 거 참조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김용덕 전문가님의 종목들 AS를 받아보셨고요. 다음으로는 제프 전문가의 종목들도 AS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는 한국정보통신 <clears throat> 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이 종목의 흐름을 어떻게 좀 체크하고 있으신가요?
이게 연말의 흐름이다 보니까 아마 이제 보통 제 패턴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항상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네.
어떤 거냐면은 이제 지금 2거래일 정도 남아있고 만약에 신년이 되더라도 한 일주일 정도는 되게 좀 분산스러울 겁니다. 자, 그렇다는 경우는 과거 22년도에 가장 핫했던 테마나 이런 섹터들이 한 번씩 널뛰기를 한번 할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저도 한국정보통신 같은 경우에도 애플 관련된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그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진입 자체나 그다음에 목표를 볼 때나 사실 지금 구간 내에서는 나쁘지 않은 구간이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내년 애플페이가 23년도 1분기 때는 이제 하겠다라고 애플 입장에서도 공식적으로 내놨고, 그리고 지금 법적인 부분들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있으니 시장이 지금 12월 달부터 해서 많이 빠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폭으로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고 옆으로 박스권을 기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오늘 시장 내에서도 일시적인 반등이 있었고 추가적으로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전치에 섰던 목표가였던 라인대까지 14,000 초반대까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지금 보여지고요. 사실 어찌 보자면 이거는 패턴 속에 대해서 좀 더 리스크를 좀 더 낮게 가져가고 손절가 자체가 좀 더 타이트하면서 목표가로는 조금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JCN 시스템이나 뭐 드론 관련주들도 북한이라는 이제 이슈 때문에 갑자기 급등했던 것처럼 아무래도 애플페이 관련돼 가지고도 요런 이슈들도 나올 수 있을 거다. 그리고 이전에도 마찬가지처럼 뭐 현우산업도 애플카라는 이슈도 있었다가 갑자기 한꺼번에 급등했던 것처럼 이런 급등 자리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의 베팅은 충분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거고요. 추가적으로 지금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뭐 그렇게 높게 잡아가는 것보다는 한 15% 정도 내외에서 여러분들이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오이솔루션 상담 AS를 받아볼 텐데요.
네.
오이솔루션도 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그 용덕 전문가님께서 말씀했던 게 골프존을 중기적인 관점에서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했는데 똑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의 5G 통신 장비 쪽이나 뭐 기지국 관련돼서 전선 쪽들 포함해가지고 되게 좀 중기적으로 가져가면은 지금 가격대에서는 매우 훌륭한 가격대라 생각하거든요. 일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5G를 한 번 더 말씀드린 적이 굉장히 많은데 왜 그러냐면은 23년도 기준이 되면은 이제 인도에서 이제 5G를 삼성전자와 단독으로 체결했다 보니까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5G를 통해 가지고 인도나 아니면 유럽이나 일본, 미국 등 전부 다 수출적인 부분들에서 굉장히 용이해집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와 함께하고 있는 통신장비 쪽, 안테나 쪽, 그리고 기지국 쪽 이런 관련된 종목들이 빠르게 빠르게 섭렵을 해야 됩니다. 시장은 되게 빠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 관련돼 가지고 오이솔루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목표 수익률 30%도 괜히 드린 게 아닌 것처럼 현재 상태에서 12월 8일자 기준으로 상한가를 한번 터치하고 난 이후에 살짝 눌려줬다가 그 다음에 지금 이평선 따라가고 있습니다. 20일 이평선 따라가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이전 추세랑은 다르죠. 그렇죠? 이전 추세는 계속적으로 우하향하는 추세였지만 현 상태에서는 더 이상 빠지거나 이제 그러지 않고 9월부터 11월까지 박스권을 다져주다가 이제부터는 위로 올라가는 추세를 맞춰주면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구간들이 발생되고 있다. 이렇게 좀 우리가 체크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5G 측면에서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도 좋다 좋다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오늘 나중에 이어지는 무료 공개 방송에서도 내년에 대한 좋은 섹터는 당연히 5G겠죠. 5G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마 여러분들도 지속적인 관심 가져주면서 목표가를 좀 굉장히 높게 잡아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5G 관련주들은 좀 장기적으로 지켜봐도 좋은 섹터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또 이어지는 온라인 방송에서 더 많은 5G 관련주에 대한 이야기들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다음 종목으로는 코리아써키트 보도록 할게요.
네.
코리아써키트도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 모양새인데 어떻게 보고 있으신가요?
네. 제가 저번 주 목요일 때 편입했던 기준이 너무 많이 지금 반도체 섹터들이 다들 안 좋다라고 하니까 너무 많이 지금 컨센 대비해서 시장의 심리 자체가 너무 많이 바닥인 거 아니냐 그런 관점에서 들어갔던 거고요.
그렇죠. 네.
우리가 내년에 시장을 봤었을 때도 대부분의 사람 전문가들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시장을 더 우하향해서 더 밑으로 받거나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박스권 형식으로 아마 코스피가 진행될 것 같다. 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상황에서 높은 value였던 이제 2차 전지가 좀 내려오면은 반도체 섹터들이 상대적으로 되게 가벼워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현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올해 가장 좀 핫했던, 작년도 핫했던 친구들이 코리안 서키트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반등에 칠 수 있을 만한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지금 반도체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사실 반도체 업황 되게 안 좋습니다. 앞으로도 안 좋다라고 하고 공급적인 부분들도 공급적인 부분들이 많아지고 수요적인 부분들이 되게 지금 부족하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공급과 수요는 조절할 수 있는 이제 구간이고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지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뭐 반도체적인 부분에서도 공급적인 부분들을 조절할 수 있으니 가격적인 것들은 맞춰갈 수 있지만 수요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도 거래량이 크게 없이 쭉 밀리다가 제가 좋아하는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들이. 쭉 줄어들다가 현 상태에서 더 빼지 않고 옆으로 기어준다라고 할 시에는 요 상태에서 만약에 급반등세가 한 번 정도 나왔을 때 우리는 익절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그 이후로부터는 그 해당 주가를 깨지 않고 옆으로 기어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 코리안 서키트 같은 경우에도 목표가 현 상태에서도 나쁘지 않게 편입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해서 막 이전치처럼 고점을 돌파하거나 이제 그러진 않을 것 같고 박스권 추세로 옆으로 이제 구간 기어주면서 15,000원대에서 12,000원 사이 값을 왔다리 왔다리 할 수 있는 이제 구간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코리아써키트까지 두 전문가들의 종목에 대한 AS 함께 하셨는데요. 샵 3772번으로 제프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지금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휴대폰 카메라 가져다 대셔서 입장하시면 이런 종목들에 대한 더 자세한 또 더 자주 피드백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노란톡 입장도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